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의 아웃도어 브랜드 JG Outdoor에서 새롭게 선보인 첫 번째 패브릭 접이식 의자, Uber Chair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높은 등받이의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캠핑부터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까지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용 액세서리인 사이드 테이블을 양쪽에 장착하면 고전적인 감독 의자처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의자 패브릭에는 CORDURA 600D 방탄 나일론 원단이 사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탈부착이 가능해 세탁이나 관리가 아주 간편합니다. 등받이는 높낮이를 두 가지 모드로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따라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측면에는 작은 고리가 있어 개성 있는 액세서리를 걸 수 있어 전술적인 스타일을 연출하기에도 딱입니다. 또한 이 의자는 숨겨진 수납 포켓이 있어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헤드레스트의 높이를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사용감이 더 편안합니다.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설계되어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하고 쉽게 주저앉지 않으며 전체적으로 편안한 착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경량화된 디자인 덕분에 의자 무게는 약 2.3kg으로 아주 가볍고 휴대도 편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대만 현지에서 생산되어 높은 품질까지 보장합니다. 제품 사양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Uber Chair의 펼친 크기는 길이 68cm, 좌석 너비 54cm, 좌석 높이 33cm이며 등받이는 64cm와 96cm 두 가지 높이로 조절 가능합니다. 접었을 때는 크기가 22 곱하기 사인 17 곱하기 사인 62cm, 보관 가방 포함로 작아져 보관이 간편하며 최대 하중은 100kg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옵션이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사이드 테이블도 주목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테이블은 다중 연결식 프레임 구조로 설계되어 의자의 양쪽에 빠르게 장착할 수 있으며 캠핑컵이나 간단한 물건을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어요. 심지어 두 개의 의자를 연결해 중간 테이블로 활용하거나 여러 개를 무한히 연결할 수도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테이블은 브랜드의 접이식 테이블과 함께 사용하면 보관 부피를 대폭 줄여 휴대성이 더 좋아집니다. 최대 하중은 30kg으로 다양한 캠핑 스타일에 맞는 든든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사이드 테이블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펼친 크기 44 곱하기 사인 38 곱하기 사인 31cm, 사용 가능한 테이블 면적 38 곱하기 사인 36.5cm, 접었을 때 크기 16 곱하기 사인 11 곱하기 사인 49cm, 보관 가방 포함, 무게는 약 1.7kg입니다. 소재는 알루미늄 합금 판과 파이프, 플라스틱 부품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만의 아웃도어 브랜드 JG Outdoor에서 선보인 이 혁신적인 캠핑 의자와 사이드 테이블은 캠핑을 즐기는 여러분께 편리함과 다기능성을 제공하며 감성 캠핑의 새로운 매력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